사 학년 이 학기 수학 이 단원 삼각형입니다. 익힘책 십구 쪽입니다. 선생님이랑 함께 풀이를 하기 전에 먼저 문제 해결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 번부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직각을 찾아 어, 직각 표시를 해보세요인데요. 직각은 구십 도를 이야기를 하죠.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부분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삼각형은 어, 직각 삼각형이네요. 직각 삼각형은 직각이 하나 있는 삼각형이죠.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 사각형은요, 이 직각인 부분이 여기 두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도형을 그려보세요입니다. 변과 꼭지점이 각각 세 개입니다. 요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네, 그렇죠. 이 도형은 삼각형이라는 거죠. 그쵸? 삼각형이니까 변과 꼭지점이 각각 세 개인 거죠. 자, 그 다음 한 각이 직각입니다. 어, 방금 말했죠? 직각과 삼각형 같이 조합을 해보면 어떤 삼각형이 나올까요? 네, 그렇죠. 직각 삼각형이 나옵니다. 직각 삼각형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뭐 길이는 상관이 없고요. 직각이 하나만 들어가면 돼요. 요렇게 하나 긋고 이렇게 하나 긋고 쭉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간 삐뚤어졌네요. 쭉 이어주면요, 요 부분이 직각을 이룹니다. 직각이 하나 있는 삼각형. 네, 방향이 바뀌어도 되고 길이가 달라져도 되지만 직각이 하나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네모 안에 예각, 직각, 둔각 중 알맞은 것을 써넣으세요인데요. 일 학기 때 했지만 헷갈릴까봐 한 번 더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예각 같은 경우는 구십 도보다 작은 각이에요. 예리해요. 좁죠. 예리하려면 뾰족해야 돼요. 뾰족하려면 각이 좁아야 돼요. 그쵸? 직각은 딱 구십 도를 이야기합니다. 그쵸? 그 다음 둔각은요, 구십 도보다 크고 백팔십 도보다 작은 각을 이야기합니다. 둔각은 넓어요. 그러니까 뾰족하지 않고 둔감하겠죠. 둔탁하고. 그래서 넓은 각을 이야기합니다. 백팔십 도는 우리가 평각이라고 합니다. 평평한 각이라서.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각, 직각, 둔각 중에 어떤 것인가요? 네, 그렇죠. 구십 도보다 크고 넓고 둔탁한 둔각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뾰족하고 예리하고 좁은 예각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네, 구십 도 직각이었습니다. 네, 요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어, 선생님, 이거 패드가 아니라 교과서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우리 한 가지 사실이 있으면 이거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각도기 안 쓰고도. 자, 어떤 건가요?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얼마인가요? 바로 백팔십 도가 되겠죠. 일 학기 때 배운 거죠. 네, 그러면은 백팔십 도에서 오십 도랑 칠십 도를 뺀 게 요게 되겠죠. 네, 일단 오십 도랑 칠십 도 더해 보겠습니다. 오십 더하기 칠십은 몇 도인가요? 네, 백이십 도가 되죠. 그럼 백이십 도 더하기 네모가 백팔십 도가 됩니다. 몇 도가 될까요? 네, 그렇죠. 백팔십에서 백이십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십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쪽입니다. 삼각형을 분류해 볼까요? 첫 번째인데요. 먼저 교과서 화면으로 돌아가서 문제 해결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일 번 자를 사용하여 이등변 삼각형을 모두 찾고 이유를 써보세요입니다. 자, 이거는 일단 이유는 바로 쓸 수 있을 것 같죠. 네, 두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입니다. 두 변의, 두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입니다. 그쵸? 그러면은 길이를 먼저 재보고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그것을 이등변 삼각형으로 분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재볼게요. 가부터. 가는 네, 첫 번째 삼 센티미터네요. 삼 센티미터 그리고 네, 삼 센티미터. 어, 일단 두 개가 같으니까 요거 이등변 삼각형 맞습니다. 여기 재볼 필요 없죠. 가. 그 다음 나 재보겠습니다. 나는 삼 센티미터, 센티미터 생략할게요. 이 센티미터, 그 다음 사 센티미터입니다. 어, 그럼 세 변의 길이가 다르네요. 그러면 이 친구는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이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 다 보겠습니다. 다는 이 센티미터, 그 다음 여기는 자 보자, 삼 센티미터보다 조금 많네요. 삼 점 이 센티미터. 어, 그러면은 여기는 세 변의 길이가 다르니까 해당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 라 볼게요. 라는 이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 여기는 네, 여기도 이 점 오입니다. 어, 일단 두 변의 길이가 같죠. 여기 여부에 상관없이 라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어, 조금 번지네요. 마 보겠습니다. 마는 사 점 팔입니다. 사 점 팔. 그 다음 사 센티미터. 그 다음 이 점 오입니다. 자, 그러면 세 변의 길이가 다르니까 안 되겠죠. 바 보겠습니다. 바는 삼 점 오. 여기도 삼 점 오. 그리고 마지막은 오 점 오 점 삼이나 오 점 사, 오 점 사가 되겠네요. 조금 더 가까우니까 오 점 사 센티미터 되니까, 아, 요거 잴 필요가 없었네요. 두 개가 같으니까 네, 요렇게 가, 라, 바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번으로 가볼게요. 자를 사용하여 정삼각형을 모두 찾고 그 이유를 써보세요. 이유 바로 쓸 수 있죠? 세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세 변의 길이 같은 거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가 먼저 볼게요. 가 삼 점 오. 이거는 더 간단해요. 하나라도 다르면 정삼각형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는 이 점 오. 어, 여긴 이 점 오니까 세 변의 길이가 같을 수가 없죠? 탈락입니다. 가는 안 되면 안 됩니다. 나 볼게요. 나는 삼 센티미터, 여기는 삼 센티미터, 여기는 삼 센티미터. 어, 세 변의 길이가 같네요. 그러면 나는 일단 맞습니다. 다 보겠습니다. 네, 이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센티미터. 어, 그럼 다르네요. 그럼 다도 아니겠네요. 라 보겠습니다. 라는 사 센티미터. 그 다음 여기도 사 센티미터. 여기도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그럼 세 변의 길이가 같네요. 그러면은 라가 정삼각형 맞겠네요. 그러면 나와 라가 되겠습니다. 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인데요. 첫 번째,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아요. 그럼 여기 구 센티미터고 육 센티미터인데 지금 보면은 요 변이 어, 일 번 변이랑 같은 것 같아요. 길이가 이 번 변이랑 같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일 번 변이랑 같은 것 같죠. 그러니까 여기는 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정삼각형입니다. 정삼각형은 어, 한 변의 길이가 여기 주어졌으면 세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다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간단합니다. 자, 그럼 사, 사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를 읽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인데요. 수일, 내가 가지고 있는 막대는 십 센티미터야. 지혜, 내가 가지고 있는 막대는 칠 센티미터야. 슬기, 나는 지혜와, 지혜와 똑같은 막대를 가지고 있어. 그럼 슬기는 몇 센티미터의 막대를 가지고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슬기는 칠 센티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가진 막대를 세 변으로 하는 삼각형은 뭘까요? 네, 그렇죠. 두 변의 길이가 칠 센티미터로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요. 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색종이로 같이 만들어 봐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색종이로 그림과 같이 삼각형을 만들어 보세요. 만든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쓰고 이유를 써보세요인데요. 선생님은 색종이가 없어서 포스트잇을 준비했는데요. 포스트잇도 괜찮습니다. 자, 먼저 반을 접습니다. 반을 이렇게 접었어요. 접고 나니 이렇게 피면은 접힌 선이 나오죠. 이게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자, 여기 있는 꼭지점을 요 점선에, 요 선에 같게 접어주면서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줘야 돼요. 자, 요런 식으로 사-, 여기는, 여기도 사-, 잘 접혀야 되고요. 요렇게 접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점을 찍고요. 점을 찍고 요 부분을 쭉 그어주세요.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쵸? 약간 삐뚤빼뚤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 반대로도 해줘요. 반대로, 네 번째는 반대로입니다. 반대로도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점선으로 그어줍니다. 어, 조금 삐뚤삐뚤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로 재보면 되겠죠? 우선 이쪽은요, 음, 칠 점 칠 점 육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칠 점 육 센티미터가 나오고 여기는 여기도 칠 점 육 센티미터, 여기도 칠 점 육 센티미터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정삼각형이 나왔어요. 정삼각형이 나왔고 이유는 네, 그리고 이유는 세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해서 수학 이십 쪽, 이십일 쪽, 아, 익힘책이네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